안녕하세요. 행복한 부자 레시피를 하고 있는 춘희아줌마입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토지투자 되게 어렵게 생각 많이 하시고, 설명을 들어도 도통 무슨 말인지 이해도 잘 안 되고 힘들다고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토지 투자할 때 딱 이 두 가지만 챙기시고 알아두시면은 토지 투자 가능합니다. 돈 벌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3의 법칙과 5대장이라고 하는데, 3의 법칙부터 먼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3의 법칙은 제가 만들어낸 건데 3km 3년 3천만 원을 뜻합니다. 3km는 뭐냐 하면은 개발 중심지, 시내 중심지, 고속도로 IC 부근에서 3km, 5km 지점에 있는 땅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땅, 돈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3년, 3년은 뭐냐 하면은 시세 차익을 보고 3년, 5년을 계획해서 미래 가치가 있는 땅, 돈이 되는 땅을 말하는 거고요. 3천만 원은 자본금인데 자본금 1천만 원, 뭐 3천만 원, 5천만 원, 1억, 2억까지 투자할 수 있는 땅, 살 수 있는 땅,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한 땅을 얘기하는 겁니다. 3의 법칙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고요. 5대장에 대해서 또 얘기 한번 더 해볼게요. 전번 시간에도 잠깐 얘기를 했는데 한 번 더 얘기해 드릴게요. 5대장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산업단지, 그리고 관광단지, 신도시, IC, 역세권, 이 5가지를 5대장이라고 합니다. 내가 사고자 하는 땅, 내가 투자하고 싶은 곳의 땅에 3km, 5km 지점에 이 5대장 접점이 있으면 있을수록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자, 보세요. 산업단지나 관광지가 들었으면 일자리가 생기니까 고용 창출이 되는 거죠. 고용 창출이 되고 일자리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몰려들 거 아닙니까? 사람들이 몰려들면은 사람들이 사는 공간이 주거 공간이 필요하고 편의시설 또한 필요하잖아요. 그게 들어서는 지역이 일명 신도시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신도시 돈 안 된 거 없습니다. 신도시 무조건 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산업단지, 관광단지, 그리고 신도시를 한데 묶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IC하고 역세권입니다. 뭐 IC는 다 알다시피 도로 간에 서로 연결을 해주는 연결고리를 하는 거고, JC도 마찬가지지만 고속도로와 국도 연결해주고 국도와 국도를 연결해주고, 그리고 산업으로 인해서 물류 절감 효과를 내는 거지만 지역 간에 서로 유동인구가 원활하게 하기 때문에 인구가 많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그 지역에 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땅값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다음에는 IC나 역세권이나 같은 맥락인데, 역은 말 그대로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가고 유동인구가 엄청나게 몰리다 보니까 자연히 돈이 됩니다. 뭐 머니 머니 회사도 부동산에서는 사람이 많이 들어가면 무조건 돈이 됩니다. 사람이 많이 비대면 비될수록 돈이 되는 게 부동산입니다. 5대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런 기본적인 원리만 잘 이해하시고 공신력 있는 자료 확인하시고 정확한 서류 확인하시면 토지 투자로 해가지고 돈 벌 수 있습니다. 사실 보통 일반 사람들이 땅 한 덩어리 사기가, 단필지 사기가 그리 쉽나요? 어렵지 않습니까? 평생 가도 못하는 게 어쩌면 땅 사는 일인데, 그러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 땅 하면은 무조건 부자들이 사는 거고 땅 하면 무조건 큰 돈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꼭 그런 건 아닙니다. 내 작은 자본금으로도 충분히 토지 투자 안전하게 해서 돈 벌 수 있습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작은 목돈으로 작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큰 부자로도 갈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유튜브에 춘희아줌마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과 5를 기억하라. 토지투자 3의 법칙. 중심지에서 3에서 5km 지점의 땅. 시세 차익을 보고 나오는 투자 기간을 3년에서 5년으로 계획해서 돈이 되는 땅. 자본금을 1천만 원부터 3천, 5천, 1억, 2억까지 투자가 가능한 땅. 토지투자 5대장. 산업단지, 관광단지, 신도시, IC 부근, 역세권. 내가 사고자 하는 땅이 3에서 5km 지점에 5대장 접점이 있으면 있을수록 돈이 될 수밖에 없다.